오늘은 더샵송도아크베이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도권, 인천, 서울, 경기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분들 뭐 청약통장 사용해가지고 진행하는 청약이고요. 팔 호 타입 이상에서는 추첨제 오십 퍼센트, 등기 후에 전매 가능하고 대신 이제 세제 혜택 같은 거 좀 받으시려면 실거주 이 년 요건 채워주셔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중도금 대출 가능한 점, 이제 추첨제 물량 중에서는 팔, 구십팔 타입만 중도금 대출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실거주 의무 요건 없어서 이제 잔금 치르고 바로, 바로 이제 전세 놓으실 수 있는 점, 자세한 건 조금 더 뒤쪽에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피스텔은 이미 저번에 다 끝났었고, 이번에 이제 아파트 모집 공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요를 보면, 자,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해 있고 지하 사 층부터 사십구 층까지 아파트 칠백칠십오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육백팔 세대가 먼저 분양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피스텔 이백오십오 세대는 이미 분양이 끝났고 판매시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주차 대수 뭐 아마 좀 분리가 되어 있겠죠? 아마 뭐 오피스텔이 아파트 커뮤니티를 사용하실 수 없게 아마 좀 예, 분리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우선 캘린더 먼저 보면 오늘이 일월 이일이니까 일월 오일 수요일 날 일 순위 청약이 진행되고요. 그래서 뭐 오늘 오후나 아니면 뭐 월요일, 화요일 조금 고민해 보신 다음에 이제 청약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번 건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 사용하고 뭐 선당 후공이 아니라 당첨되시면 이제 당첨하신 다음에 취소하시면 생각보다 페널티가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조금 고민하신 다음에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경쟁률이 엄청나게 셀 것 같아서 우선 오늘은 입주자 모집 공고부터 먼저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용이 되게 방대해가지고 음, 당첨자 발표는 일월 십사일 날 금요일 날 발표 예정이고요. 총 육백팔 세대 중에서 일반 공급은 사백팔십육 세대, 그 중에 이제 제일 경쟁률이 높고 지금 현재 우리가 알려, 알아보려는 구십팔 타입 같은 경우는 칠십사 개. 또 이제 이 중에서 뭐 추첨제 오십 퍼센트, 인천 거주하시는 분들 오십 퍼센트 하게 되면 경기나 서울권들 분들은 한 열여덟 개 정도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확률적으로 훨씬 높으니까, 그래도 이제 구십팔 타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송도 자이더스타 뭐 미분양 났던 거 생각하면 분양가가 괜찮죠. 구억 미만으로 맞춰줘가지고 중도금 대출도 사십 퍼센트 총 사 회에 걸쳐서 가능한 점. 그래서 구십팔 타입 같은 경우는 대신 이제 구십팔 타입이 오션뷰가 확보가 안 되고 약간 남, 남서향 정도로 이따 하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션뷰가 안 나오는 점은 조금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투기과열지구에 공급되는 주택이어서 당첨되시면 십 년 동안 재당첨 제한 있고, 이제 뭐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오 년인데 전매 제한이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거. 자, 팔 호 타입 초과에서는 추첨제 오십 퍼센트가 있고, 그리고 인천시에 이 년 이상 거주하시면 우대가 되는 내용이 네, 여기 있습니다. 인천광역시 거주하는 분들에게 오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낙첨자들과 뭐 기타 경기, 서울 지역들을 포함해서 오십 퍼센트를 선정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 배수까지 예비 입주자 선정도 뽑고요. 그리고 발코니 확장 비용이 좀 비쌌던 것 같습니다. 구십팔 타입 같은 경우는 삼천, 거의 사천만 원 정도 되죠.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는 다섯 개 다 하게 되면 한 팔백칠십만 원 정도, 그 정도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홈페이지로 와서 배치도를 보게 되면 이제 대형 평수들을 위주로 이제 ocean view, waterfront 이쪽 호수 view를 확보해 가지고, ocean view가 아니죠. 예. 호수 view를 확보해 가서 여기 지금 삼 번 구십팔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서, 남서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. 그래도 주변 시세 생각하면 당첨만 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삼 호 라인 구십팔 타입 나와 있고요.
다 포베이 방식으로 다 이렇게 돼 있고, 근데 이제 팔십사 타입 A 같은 경우는 조금 방을 한쪽으로 몰아져 있죠. 구조가 약간 이렇게 돼 있지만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맞통풍 될 수 없게 돼 있는 구조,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이제 확장형, 보통 거실이 가운데 있고 방이 양쪽에 이제 있는 방식인데, 이제 거실이 한쪽에 있고 이제 그러면 view가 뭐 이면창으로 돼 있어 가지고 확보가 되겠죠. 네. 당연히 확장할 것 같고, 평수로 따지면 삼십, 사십일 평, 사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백삼 동이 제일 좋겠죠. 백일 동, 백일 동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백일 동이 제일 좋을 것 같네요. 나머지는 참고해 주시면 좀 될 것 같고요. 주변 시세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 한번 같이 보면 뭐 국제업무지구역보다에서는 뭐 이쪽 아크베이보다는 조금 더 거리가 멀지만 현재 뭐 제일 높은 건 한 십사억 정도, 이제 좀 중간층 이상인 것들이 그렇게 시세가 좀 형성되어 있고요. 저희가 구십팔이다 보니까 조금 더 나중에 입주 시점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분양권으로 봐도 한 팔십사 타입이 십삼억 육천 이렇게 조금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십이억 오천, 뭐 십삼억, 십사억 정도 팔십사가 그렇게 돼 있고, 이제 여기 호수 워터프론트 레이크 돼 있고, 두정거장 앞으로 가면 여기 인천대 있고요. 이제 디지티엑스 B가 이제 이렇게 들어올 테니까 그래서 두정거장만 가면 지티엑스 B를 이용할 수 있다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중도금 납입 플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구십팔 타입이 가장 핵심일 수 있으니까 청약통장 사용하고 수도권, 인천, 서울, 경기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고 오십 퍼센트 인천시 거주한 분들에게 우선 공급된다. 팔 호 초과 타입에서는 추첨제 오십 퍼센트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 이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한 거는 구십팔 타입이다. 투기과열 지구이고 실거주 의무조건 없기 때문에 잔금 대출 혹시 뭐 그때 이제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대출이 불가능해도 전세로 가능할 수 있다.
그다음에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 이후고 재당첨 제한은 십 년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구십팔 타입에서 가장 높은 층, 뭐 팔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, 아니 구십구만 원, 사십팔 층이 당첨됐다고 가정했을 때 계약금 십 퍼센트, 아까 발코니 확장 약 사천만 원 정도, 에어컨 다섯 대 모든 방에 설치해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중도금 이렇게 육 회에 걸쳐 납부하고 잔금 삼십 퍼센트, 나머지 뭐 발코니 확장이나 에어컨은 잔금 시점에 구십 퍼센트들, 그래서 총 취득세는 삼천삼백만 원 정도 나올 예정이고요. 요거는 카드값으로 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 사항이고, 중도금 납입 플랜을 앞쪽에 네 개를 배치하는 거랑 뒤쪽에 네 개 배치하는 게 있는데, 아무래도 이제 기간이 길다가 보니, 길다 보니까 한 천이백만 원 차이 나죠. 그래서 혹시 내가 이제 뭐 좀 여유가 있다, 아니면 뭐 현금 좀 갖고 있다, 그러면 앞에 걸 다 처리하시고 최대한 뒤쪽으로 모으셔가지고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 신용대출이나 마통 같은 걸 갖고 있다, 그러면 마통을 미리 쓰는 것보다는 마통을 갖고 있다가, 왜냐면 요거 같은 거는 금리가 거의 고정금리일 텐데, 아 아닌가? 요것도 예전에 보니까 변동금리였던 것 같습니다. 그건 조금 그때그때 상황 봐가지고 마통을 먼저 사용할지 아니면 먼저 중도금 대출을 플레이시키고 마통을 나중에 쓸지, 그거는 조금, 근데 마통을 나중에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요거 오 회차 육 회차 같은 경우는 뭐 납입 안 한다고 해서 그냥 연체로 처리해버리면 되니까, 절반 이상 냈으니까. 그래서 결국에는 이자가 앞쪽에 배치하게 되면 한 이천칠백만 원, 뒤쪽에 배치하면 천오백만 원, 천육백만 원 정도. 그래서 총 입주 시점에 필요한 금액은 요 정도인데, 예를 들어서 뭐 한 십사억, 십오억 정도 된다 그러면 전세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그 입주 시점에 아마 만약에 입주 물량들이 많으면 전세가가 좀 떨어질 수 있지만, 어쨌든 아크베이는 거의 독보적이니까 금액만 잘 맞추면 가장 먼저 나가겠죠. 자, 오늘은 수요일날 이제 청약이 진행되는 송도 아크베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. 뭐 월요일, 화요일 조금 고민해 보신 다음에 수요일날 청약 진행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